대한민국 고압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칠 미래가 곧 당신 앞에 도착합니다. 세상이 전기로 움직이는 시대, 그 중심에 Ioniq 칠이 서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인간의 감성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새로운 형태의 이동 공간입니다. Ioniq 칠은 현대차의 eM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로 한 번 충전으로 육백 킬로미터가 넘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초고속 충전 시스템으로 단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기다림조차 효율로 바뀝니다. 배터리는 차세대 고효율 셀을 사용하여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외관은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극대화한 실루엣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전면에는 픽셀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인상을 주며 매끈한 표면과 매트 메탈릭 질감이 럭셔리함을 더합니다. 측면은 유려한 곡선과 긴 휠베이스로 구성되어 공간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의 연속형 엘이디 라이트 바는 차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그야말로 움직이는 라운지가 펼쳐집니다. 리클라이닝 시트, 천연 친환경 소재, 그리고 파노라믹 루프가 만들어내는 개방감은 마치 거실에 있는 듯한 편안함을 줍니다. 현대차는 Ioniq 칠의 실내를 단순히 탑승 공간이 아닌 휴식과 연결의 공간으로 정의했습니다. 스마트 connectivity 기능도 한층 진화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인식 비서, OTA, over-the-air 업데이트, 그리고 차량 간 통신, 브이투엑스 기술이 적용되어 당신의 차량은 도로 위에서도 끊임없이 진화합니다. 운전자는 단순한 조작을 넘어 차량과 대화하듯 소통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역시 압도적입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이 적용된 사륜구동 모델은 즉각적인 토크로 영 백 킬로미터 per hour 가속을 단 오 초대에 마칩니다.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전기 powertrain은 도심에서도 산길에서도 완벽한 균형을 유지합니다. 현대차는 서스펜션을 새롭게 설계하여 승차감과 핸들링 모두에서 전기 에스유브이의 정점을 목표로 했습니다. Ioniq 칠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공간 활용입니다. 삼 열 좌석 구조를 가진 이 차는 최대 일곱 명이 넉넉하게 탑승할 수 있으며 플랫 플로어 디자인 덕분에 어느 좌석에서도 쾌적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회전 가능한 이 열 시트와 중앙 테이블은 가족, 친구, 동료와 함께하는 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현대차는 아이오닉 칠을 통해 지속 가능한 럭셔리를 실현하고자 했습니다. 실내 소재 대부분은 재활용 섬유, 바이오 페인트, 그리고 식물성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친환경 이미지를 넘어 진정한 의미의 미래형 디자인 철학을 보여줍니다. 또한 아이오닉 칠은 Level 삼 자율주행 기능을 지원하며 운전자가 원하는 순간의 시스템이 스스로 도로 상황을 인식하고 주행을 제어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차선 변경, 주차 보조까지 완전 자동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기술은 당신의 안전과 여유를 위해 존재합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하여 설계되었으며 실내의 음향 분포를 최적화하여 모든 좌석에서 동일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글라스 루프는 터치 한 번으로 투명도 조절이 가능해 낮에는 햇살을, 밤에는 별빛을 품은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현대차는 아이오닉 칠을 기술이 아닌 경험으로 정의합니다. 단순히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인 전기차가 아니라 인간 중심의 이동성을 재해석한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미래는 더 이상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이오닉 칠은 그 미래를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보여줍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이십칠 인치 통합 디스플레이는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증강현실 후드가 도로 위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운전자는 시선을 돌리지 않고도 필요한 모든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안전 시스템 역시 현대차의 첨단 기술이 총집결되었습니다. 지능형 안전 보조 장치, 충돌 방지 보조, 보행자 인식 시스템, 야간 비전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이오닉 칠은 단 한 명의 탑승자라도 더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또한 브이투엘, Vehicle to Load 기능을 제공하여 차량이 곧 발전소가 됩니다. 캠핑, 야외 작업, 비상 상황에서도 이백이십 브이 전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여정이 어디로 향하든 에너지는 항상 함께합니다. 아이오닉 칠은 단지 전기차의 진화가 아니라 삶의 방식의 진화를 의미합니다. 미래의 도로는 조용하고 깨끗하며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길 위에서 아이오닉 칠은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도로의 소음 대신 혁신의 속삭임을 들을 시간입니다. 아이오닉 칠, 당신의 미래가 이제 현실로 다가옵니다. 은하수 고압.